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방금 치료하는 거 제가 봤는데 이제 치료가 다 끝났나요?
네네네. 아, 이제 마지막 환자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좀 독특한 게 앉아서 저는 이렇게 진료를 받았는데
네. 아, 네네네. 환자분들 많이 물어봐요. 스탠딩 진료라고 해서 제가 이제 병원 이게 칠 년 전에 오픈할 때부터 소-, 혼자 환자들하고 약속한 게 있어요.
네. 네.
허리 아픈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데 허리 아픈 사람들은 앉아있기 힘들거든요.
음. 네네.
앉아있으면 척추의 무게가 세 배 이상 걸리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의자병이라고 해서 허리 아픈 이유가 오래 앉아있어서 그래요.
아.
그래서 내가 환자들한테 오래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얘기하면서 내가 어떻게 앉아서 얘기를 해요.
아, 그렇군요. 음.
허리 아픈 사람 앉아있지도 못하는 사람하고 같이 어떻게 앉아서.
네네.
그래서 내가, 어, 병원 오픈하면서 하루 종일 서서 진료하겠다.
아. 네.
그게 벌써 칠 년째 됐네요.
아.
목을 쭉 빼고 이렇게 컴퓨터 보잖아요.
그렇죠. 컴퓨터 보다 보면.
네, 그래서 이런 데가 안 좋았어. 우리가 거북목이라고 하죠.
아. 네.
목 일자목 되고 거북목 되고 이렇게 거북이처럼 이 서서 진료하니까 이렇게 되죠. 자세가 자연스럽게. 쓰면서 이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아, 이렇게, 어, 그러네요.
그죠?
옆에서 자연스럽게 뻣뻣하게 이렇게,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죠? 이렇게 진료를 하다 보니까 다, 다 자연스럽게 여기 없어졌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원장님은 이제 퇴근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제 뭐 하세요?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첫째도 운동, 둘째도 운동을 합니다.
음. 어, 그래요?
네.
실례가 안 된다면 원장님 얼굴 되게 동안인 것 같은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네네. 아, 그래요? 아, 저는 오십이에요, 오십.
만 나이로? 아, 오십이에요?
예.
어, 그렇게 안 보이세요?
애들 첫째도 이제 군대 이제 제대하고, 둘째도 대학생이고 다 키웠죠.
야.
병원 위에 또 운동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운동하러 갈 건데 같이 이동하시죠.
어, 그래요? 네. 네.
네, 병원 바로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너무 편합니다.
아, 야, 그래요? 원장님은 개인적으로 운동하신 지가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어, 저는 대학교 때부터 했죠.
아, 네.
대학교 예과 이 학년 때부터 저는 그때 막 마른 체형이었어요.
음.
그때 한 키로가 한 육십 킬로그램?
아, 그래요?
이렇게 원래 약간 좀 마른 게 저는 약간 좀 핸디캡이었어요.
어. 음.
그래가지고 살 좀 찌고 싶은데 운동을 해볼까?
음. 음. <laughs>
해가지고 유산소 운동보다는 이렇게 피트니스에서 예, 쇠를 많이 들었죠.
네. 아.
지금은 이제 유지하는 정도?
아, 그렇구나.
너무 막 무리해서 하지 않고.
원장님 방금 진료 끝나고 또 운동까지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또 어디 가세요?
서울에 일이 있어가지고, 예, 일박 이일 또 출장 갑니다, 서울로.
네. 병원만 신경 써도 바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다른 일정들도 많은가 봐요.
그쵸. 예, 많죠. 이제 병원이 이제 칠 년 차가 되다 보니까 저희 병원이 뭐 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청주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다 보니까 브랜딩하고 네트워크를 점점 좀 키워야 돼요. 오는 환자는 봐야 될 되면 되는 거 아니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네네.
이 병원도 하나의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브랜딩화 시키고 사업하려면 어, 나와 다른 직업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런 사람들하고 항상 다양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어야 돼요. 뭐 아이티 하는 사람들도 만나고, 그죠?
음.
뭐 벤처하는 한 사람들도 만나고, 저도 사실 벤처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환자 치료하다 보면은 어, 환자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야 될 경우가 생겨요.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그 벤처하는 사람들, 벤처하는 사람들 만나 조언도 듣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스탠포드 대학교 교수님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메디칼 코리아에서 기조연설을 하시는데, 어, 내일 기조연설 하기 전에 저랑 이제 비즈니스 관련해서 미팅을 해요.
아, 그렇구나. 네. 음. 네. 한의사, 이쪽 한의학은 동양 아니면 우리나라에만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서양에도 있는 건가요?
네. 어, 그럼요. 제가 미국에서도 오 년 있었, 있었고, 아프리카에서 삼 년 있었지만, 네, 이디오피아 삼 년 동안 거기서 이제 환자를 많이 치료를 했어요.
아프리카요? 아, 네. 네.
근데 거기서도 중풍 환자라든지 구안와사 환자들, 척추 환자들은 저한테 뭐 추나나 침 맞으러 많이 왔어요.
음. 아, 네.
예약이 막 밀려 있어가지고 저한테 진료받으려면 한 삼 개월?
<laughs> 네.
왜냐면 이디오피아가 아니라 전 아프리카에서 유일한 그 당시에 저 혼자 한의사였으니까.
어, 그때가 몇 년도 정도 됐을까요?
예. 이천 년 초반, 삼 년 동안.
아, 꽤 오래 계셨어요.
예, 그래서 뭐 거기 아프리카 미국 대사, 그리고 아프리카 에이유라고 하죠.
네.
에이유에서 또 두 번째 높으신 분, 뭐 등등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치료받고 고맙다고 너무 좋아서 초대하고 그랬었는데, 우리나라 한의학이 해외에서도 어느 정도는 알려졌어요.
음. 야, 그래요. 음.
케이팝, 케이푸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네.
이 한의학이 영문 명칭이 Korean medicine이에요.
Korean medicine이에요?
예, 그럼 뭐예요?
오, 정말 몰랐어요.
우리는 K-medi.
음.
미국에서 이 한의 치료가 점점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야. 아, 갑자기 국뽕이 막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사실은 금년 팔월 달에 제가 또 미국을 들어가요.
네. 아.
예, 작년에도 뉴욕에서 제가 강의를 했었는데, 이번엔 엘에이하고 오렌지 카운티에서 강의 요청을 미국에서 제일 큰 보험사 중에 하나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에서 저를 초청해서 또 거기서 강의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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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으로 한국 한의사들이 많이 미국에 진출해야 되지 않나.
야, 이거 정말 다 글로벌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야죠, 가야죠.
<laughs>
그래서 이제 미국 가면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논의하기도 합니다.
네. 네.
에티오피아. 예.
아프리카에서 삼 년 동안 지내면, 음, 첫 번째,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죠?
네네. 아, 식사요, 식사요.
네.
처음에 갔을 때는 식료품을 어디서 사야 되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아프리카 갔더니 걔네들 주식이 쌀이 아니라 인제라라고 해서 이상한 우리나라 그 밀가루 같은 건데 시큼해요.
네. 음, 네.
발효해서 먹기 때문에 그게 주식이에요.
아, 음,
영양가도 하나도 없죠. 외국인 슈퍼마켓이 있는데 밤비스라고, 이집트가 우리나라랑 비슷한 쌀을 팔거든요.
네. 아, 이집트.
예, 거기서 쌀을 사가지고 정말 어, 우리나라 같은 쌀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음.
이디오피아 한인들이 한 백 명 있는데 그분 중에서 또 그걸 또 기르시는 분이 있어요.
어.
또 먹으려고.
야.
그럼 그거 좀 얻어다가 김치 좀 담고.
네.
<laughs> 레인보우 식당이라고 한국 식당이 오픈한 거예요.
네.
난리 났죠.
이야.
그래서 처음으로 김치볶음밥을 먹었습니다. 그때 감동은, 그, 그때 감동은 어마어마했죠.
참, 육 개월 만에 먹은 김, <laughs>
한국 사람 왔다고 그래도 사장님이 계란을 두 개를 얹어 주시더라고요.
야. 네. 야, 정말 눈물 났겠습니다. 네.
그럼요.
이디오피아 하면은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커피인데 어떠셨어요?
<laughs> 네. 그렇죠. 커피요. 그럼요. 거기는요, 원두를 직접 다 따서 커피를 직접 볶아서 갈아서 바로 줘요.
야.
그래서 커피 세레모니라고 하거든요.
네.
식당을 가면은 항상 걔네들이 저 즉석에서 원두를 볶아서 빻아서 이렇게 우리 깔때기, 우리 그 거름 종이에다가 걸르지도 않아요.
네.
그냥 그 커피 가루를 잔에다 붓고 거기다 뜨거운 물 붓고 설탕 이만큼 쓰니까 넣고 해서 줘요, 이렇게.
어. 네.
그래서 이디오피아 말로는 그걸 분나라고 하지.
그러면
분나, 커피를 분나?
분나.
우리는 먹었습니다. 오십 원 내고. 그 당시에는.
야.
아, 근데 향이 끝내줘요.
근데 아, 향이 어, 상상이 안 돼요.
네, 커피 향이 끝내주고. 네.
야.
그래서 이디오피아들은 커피를 하도 먹어서 이빨이 검해요. 누렇고 착색이 돼가지고.
아, 그렇구나. 미국에도 오래 계셨는데 그때는 몇 년도 정도 됐을까요?
네, 오 년 있었죠. 그때는 제가 이천구 년에 가서 십삼 년에 들어왔으니까 오 년 동안 있었죠.
야.
어, 한국 한의학을 알리려고 한의학의 세계화를 위해서 열심히 미국에서 뛰어다녔습니다.
네. 야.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의 이런 한의학 이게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었나 봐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때만 해도 내가 acupuncture 한다면 다 Are you Chinese? 물어봤어요. 너 중국인이냐고.
<laughs> Chinese.
Chinese medicine.
아, Chinese medicine.
예, 그게 더 유행했었죠. 왜 중국 애들은 Chinese medicine인데 왜 우리는 Oriental이야? 우리는 Korean medicine 아니야?
음.
그렇게 해서 제가 사실은 Korean medicine을 바꿔야 된다고 주장을 했죠.
음. 어.
그게 그래서 결국에는 몇 년 전에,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결국 법원에서 Korean medicine을 통과를 시켜줬어요.
네. 네. 이야.
자신 있게 법적으로, 예, Korean medicine이라 설명을 하죠.
<laughs> 자신 있게. 아, 그래요.
해외에서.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전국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음. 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필한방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윤제필 원장입니다. 어, 저희 병원은 한 벌써 한 칠 년이 됐어요. 그리고 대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청주 가경, 가경동에도 있고요. 충무로에도 이제 병원이 있습니다. 충무로에 병원이 있는데 주로 이제 척추, 관절을 비수술로 치료하는 병원이고요. 그리고 암 환자들, 어, 항암 치료 후유증 관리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질환을 치료하는데 한의학이 여기까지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는데 전통의학을 공부하고 그거를 임상에 치료하는 한, 사람들 중에서 제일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나라 한의사들이에요. 전 세계에 어디를 가도 우리나라 한의사처럼 공부를 많이 하고, 어, 뛰어난 의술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원장님, 출장 잘 다녀오시고요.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